어, 이거 이쁘다. 이거 한번 입어보시겠어요?
아, 예, 예. 어유, 이게 딱인데, 이게 따뜻하고 이게 어깨도 딱 맞고.
겨드랑이 쪽 안 껴요?
예, 예, 이 겨드랑이도 널널하고 이게 어유 좋은데 이거. 아유, 가격도 저렴하고 이거 사만 칠천 원이면은 이거.
네, 삼, 사만 칠천 원이요? 아, 사십칠만 원이에요. 깜짝이야.
예? 뭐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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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그럼 이걸로 하시겠어요?
네네, 이걸로 해주세요.
아유, 저, 저, 아유, 저, 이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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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, 우리 월세가 이제 사십삼만 원인데 이거.
아니, 근데 어차피 오래 입을 거니까.
어, 맞아요, 아버님. 이게 또 거위털 치고는 또 싼 거예요.
그 아버님 아니에요.
예? 아버님이 아, 아니세요?
네.
아이고, 어쩐지 젊으시더라. 그럼 삼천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그러면 <laughs> 할아버지는 아닐 거고. <laughs> 그러면
남편.
남, 남편.
네.
아, <laughs> 아, 남, 남편 아버지. 아, 시아버지시구나.
아니요, 아니요.
예? 아, 아니에요?
아니에요. 그냥 계산해주세요.
예, 예, 예.
면도 좀 하세요.